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주 관심 종목 시간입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관심 테마 첫 번째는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관련주에서 원래 제가 제일 좋게 보던 종목 중에 하나는 와이씨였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관망으로 view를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사상 최고가를 돌파한 유월 십삼일 날 다음날 바로 잉태형 음봉 캔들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날 오일선을 깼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단기 추세가 하락으로 바뀌었는데요. 고점에서 빠지고 반등했는데 빠지면서 저점이 낮아졌죠. 또 반등했는데 이 파란색 선 십일선을 부딪히고 저항받고 또 저점이 깨졌습니다. 고점과 저점이 단기 흐름상 낮아지고 있고 이십일선도 깨진 상태인데다가 이 전저점이 과거에 이제 저항받던 자리죠. 저항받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었었는데 십일선이 저항이 되면서 지지가 깨졌습니다. 그래서 와이씨 삼십 분봉 차트로 보면 하락, 반등, 하락, 반등, 하락으로 여러 번 지지받던 자리가 깨지면서 이십팔 일 깨지면서 끝났죠. 중기분봉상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고요. 중요한 지지 자리가 깨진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지지 자리를 빠르게 회복하면 그때 다시 매수 후보에 올라갈 수 있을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일봉으로 봐서 절대 깨지 말아야 될 자리가 급등 전 마지막으로 지지받았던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지키면서 이십일선을 회복하면 그때는 다시 매수 후보로 올려놓고 매수 타점을 노릴 것입니다. 일단 지금은 관망을 하고 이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일봉상 지지 캔들, 중기 분봉상 지지 패턴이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한미 반도체인데요. 작년부터 에이치비엠 대장으로 계속해서 장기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번에 이십일선에서 지지 후 올라왔는데 상승이 이어지질 못하고 현재 오일선, 십일선 아래에 움직이고 있고요. 다행히 이십일선은 깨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십일선을 깨지 않으면서 오일선 위로 올라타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고요. 만약에 이십일선이 깨지면 관망을 하는데 전저점이 지켜지면서 이십일선 위로 올라온다면 다시 고점을 보러 갈 가능성이 커진다고 보겠고요. 전저점이 깨진다면 당연히 관망이고 이 밑에 녹색선 두 개가 있는데요. 얇은 녹색선 사십오일선, 그 밑에 육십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봐야 됩니다. 거기는 반드시 지지가 나와야 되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여러 번 저항받았던 자리이기도 하고 유월 달에 단기 급등하기 전에 저점이 사십오일선 부근에서 아랫꼬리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 사십오일선, 육십일선 저항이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저지바 부근에서는 반드시 지지가 나와야 되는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 주에 오일선을 바로 올라타면 매수 후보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십일선을 깨면은 전저점 지지를 봐야 되고 전저점까지 깨지면 사십오일선, 육십일선 저지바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해야 되겠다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예측하되 예단하지 않는다. 예측하는 이유는 대응을 잘하기 위함입니다. 반도체 다음 종목은 디아이가 되는데요. 최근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단기 급등을 했는데 지난 수요일 목요일에 이틀 연속 긴 윗꼬리를 달면서 고점 징후가 나타났고 금요일에 오일선을 깨면서 단기 조정이 시작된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앞에서 저항받았던 자리 부근 저지바가 나오는지 지지가 되는지 십일선과 이 저지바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단타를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그 자리가 깨지면은 관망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여러 번 저항받았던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 자리는 지켜져야 되고 그 자리가 깨진다면 조정이 깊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지킬 자리를 반드시 지켜주는지 확인하면서 공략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워트입니다. 반도체 초정밀 온습도 제어 장비 만드는 회사고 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냉난방 공조 관련해서 오월 말에 급등을 한번 하고 또 같은 이슈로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사상 최고가 돌파 후 첫 조정인데요. 금요일에 오일선에서 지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이 오일선을 깨지 않으면서 움직이면 매수를 노려볼 수 있겠고요. 다만 이 고점 긴 윗꼬리에서 고점 언저리에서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고요. 오일선을 지키면서 강하게 올라와서 고점 부근에서 눌렸다가 매물 소화하고 돌파하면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오일선 지지 확인하면서 눌림목 매수, 고점 부근에서는 보유하고 있다면 일단 분할 청산하면서 돌파 여부를 확인하고 매물 소화 돌파가 나온다면 돌파 매매로도 접근해 볼 계획입니다. 반도체주 마지막으로 이수페타시스인데요. 이수페타시스가 금요일날 대량거래 장대양봉으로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외국인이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줬고요. 육백억, 기관은 백육십억 매수했고 이날 외국인이 프로그램으로 하루 종일 매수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넘어가게 만들었는데요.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지 않거나 제한적으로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고 이 장대양봉 중상단 위에서 움직이는 모습 나오면 상승에 대한 눌림이 나왔다가도 또 상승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외국인 프로그램 매도가 대량으로 출회되면서 가격이 세게 빠지면 그때는 관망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반도체 관련주 살펴봤고요. 이제 전력설비 관련주 보겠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재룡산업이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고요. 전력설비 테마가 그날부터 며칠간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는데요. 다만 재룡산업이 안 좋은 것이 긴 윗꼬리를 두 번 만들면서 고점을 경신하자마자 이탈하는 윗꼬리 음봉 트랩이 나왔고요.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오일선을 깨면서 끝났습니다. 목요일날 저점이 약 칠일선 부근인데요. 다음 주에 이 금요일 저점을 깨면은 칠일선이 깨지는 거고요. 만약에 목요일 저점까지 깨지면 십일선 내려갈 수 있고요. 십일선이 왜 중요하냐면 지난번 십일선 부근에서 도지형 캔들로 지지를 형성하고 그 이후에 상승이 나온 거죠. 그래서 그 십일선은 상승 추세를 강하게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지켜져야 되는 자리로 볼 수가 있고, 과거의 사상 최고가인 구천이백오십 원, 또 오월의 고점 그 부근에서는 지지가 깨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오일선이 깨진 상황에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커졌고, 십일선과 과거의 사상 최고가 그리고 오월의 고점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확인하면서 공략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고요. 세명전기가 엄청나게 세게 올라갔는데요. 전고점을 돌파했는데 월봉상 좀 저항이 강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을 해서 월봉상 저항 근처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겠고, 최근 이 급등에 대한 조정이 양호하게 나온다면 그때 공략을 노려볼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급등주는 삼오일선 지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 거고요. 또는 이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지, 이, 이 오월 저항에서 지난 수요일 저항을 받다가 목요일 돌파를 했었죠. 그래서 첫 번째 삼오일선 눌림목 지지, 두 번째 이 저항받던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제룡전기고요. 제룡전기가 사실 삼월 사일에 상한가를 가면서 전력설비 테마의 선도주로 지금까지 움직이고 있는데요. 다만 최근에는 신고가를 내고 삼 일 쉬었고요. 또 목요일날 신고가를 내고 금요일날 쉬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올라서 추격 매수하면 이렇게 고생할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지난 삼 일간 조정처럼 이쁘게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지지가 나온다면 그때는 한번 노려볼 수 있는데, 지난 삼월 이후 너무 많이 올랐고 단기간으로도 오른 상태에서 추격 매수하면 이런 조정에 당할 수가 있으니까요. 흐름을 추적을 하되 눌림목 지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엘에스일렉트릭이 전고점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금요일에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저항을 받았고요. 어, 밑에서 이중바닥 형태로 올라왔고 저항에서 매물 소화 과정, 저항에서 매물이 출회되면서 눌리는데 어, 뭐 저지바 같은 걸 안 깨면서 또는 오일선을 안 깨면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엘에스일렉트릭도 이 최고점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은 있죠. 그래서 다음 주 최근 상승에 대한 눌림이 이쁘게 나오고 어, 지지가 나온다면 한 번쯤 공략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대원전선도 최근에 미니박스 저항을 돌파하면서 단기 급등이 나왔는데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부딪혔습니다. 여기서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오일선 지지 같은 것이 나오면서 매수세가 유입되면 상승, 조정, 상승으로 고점 테스트를 하러 갈 수도 있으니까요. 다음 주 조정에서 지지 확인을 하면서 매수세가 유입될 때 같이 매수를 노려볼 수 있을 거고요. 지난 이십팔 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제일일렉트릭이 전력 설비주 중에서 가장 세게 움직였는데 어, 이 과거에 지지받았던 자리가 저항으로 바뀌면서 어, 윗꼬리를 길게 만들었는데 대원전선도 비슷하게 부딪히고 눌렸는데 다시 들어올리면서 결국 돌파를 했는데요. 혹시 제일일렉트릭도 부딪히고 눌렸다가 다시 지지 후 상승이 나오는지 흐름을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음식료 테마 볼 건데요. 사조 대림이 냉동 김밥 수출 그리고 김 가격 상승 등의 이슈로 크게 상승 조정 상승이 나오고 있고 상승 조정 상승의 목표치가 약간 남아 있는데요. 하루 정도 뭐 더 올라갈 가능성이 남아 있는데 이 연봉에 저항해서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요. 사조 대림보다 먼저 냉동김밥 수출로 급등을 했던 우양이 단기 급등에 대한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성격으로 움직이고 있고 최근에 미니박스 형태로 움직이는데요. 미니박스 하단 지지시 매수 한번 노려볼 수 있고요. 그런데 하단 지지시 매수했는데 하단이 깨지면 손절로 대응해야 되죠. 또는 상단에서 매물 소화하다가 돌파를 한다면 돌파 매매로도 접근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윗꼬리가 여러 번 나온 자리에서 추격 매수를 하면 리스크가 크니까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겠죠. 삼양식품이 음식료주 대장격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흐름을 계속 추적해야 되는데요. 이 전저점과 이십일선이 비슷한 영역에 있는데 만약에 이십일선을 깨면서 전저점이 깨지면 조정이 조금 길어질 수 있으니까 그때 조심을 해야 되고, 또 이 고점도 한 번에 돌파하기는 쉽지가 않을 겁니다. 경신했다가도 이탈을 한다거나 근처 갔을 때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고점 근처로 처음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양식품은 저는 매매를 하진 않을 거고 음식료주 흐름을 보기 위해서 관찰은 할 거고요. 삼양식품이 불닭볶음면 수출로 급등을 했는데 에스엔디가 불닭볶음면 소스가 부각되면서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다가 다시 지금 이탈했는데요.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부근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오일선을 올라탄다면 한 차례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일선을 올라타는 걸 보면서 매수 기회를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십일선이 깨지면 그때는 매수 후보에서 제외하고 관망을 해야 될 거고요.
돌파 상한가의 하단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다시 확인해야 되겠죠. 네 번째는 화장품 테마인데요. 화장품주 대장으로 움직였던 실리콘투가 금요일 이십일선을 깨면서 순간 칠 점 칠 퍼센트까지 급락이 나왔다가 아랫꼬리를 달면서 끝났는데요. 이십일선과 이 전저점이 깨지면서 순간 매물이 쏟아진 거였죠. 이십일선을 확실하게 올라타지 못하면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조정이 얼만큼 나올지는 다음 주에 흐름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월봉 차트를 보면은 지난 삼월 달에 박스권 돌파 사상 최고가를 하면서 사 개월 연속 상승, 그 전달까지 오 개월 연속 양봉 상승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이 오 개월 연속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큰 상승에 대한 조정이 얼만큼 나올지 예단하지 말고 다음 주에 조정 과정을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 접근해 보는 게 좋겠고요. 실리콘투가 화장품주 대장주인데 조정이 나온다면 다른 화장품주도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최근에 강하게 움직였던 화장품주, 예를 들면 선진 뷰티 사이언스를 보면 얘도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어, 슈팅이 한번 나왔는데 지금 사상 최고가 아래로 다시 내려간 상태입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과거 이천이십일 년 사상 최고가가 있고 오월 달에 거기서 윗꼬리를 만들고 유월 달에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다시 윗꼬리를 만들면서 끝났죠. 결국 돌파 실패가 나타난 거고, 그러면 반대로 조정이 나올 수가 있고요. 월봉의 오이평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올라오고 있는 오이평과 이렇게 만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에 이십일 이평선에서 지지가 나왔었고 그 전에는 십일 이평선에서 지지가 여러 번 나왔습니다. 그런데 십일 이평선 깨지고 이십일 이평선까지 깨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일정 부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지난번에 지지받았던 자리 부근 뭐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또는 사십오일선이 올라오는데 사십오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동해가스전 테마입니다. 한국가스공사가 일 거래대금 일조 원을 터트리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였고요. 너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오일선이 깨지면서 사 연속 음봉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밑에 이십일선이 있습니다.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이 돌파 양봉의 상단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또 이 저항받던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어, 그 부근에서 일봉상 지지 캔들, 분봉상 지지 패턴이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매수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포스코 인터가 목요일에 윗꼬리를 길게 만들고 금요일에 오일선과 십일선을 다 깼습니다. 일봉상 쌍봉 느낌이 좀 나는 상황이고요. 여러 번 윗꼬리를 달면서 오일선, 십일선이 깨졌습니다. 지난번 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갔었죠. 그 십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추가 조정 가능성이 있고요. 뭐 직전 저점, 그 다음 지난번 지지받았던 자리 일 차, 이 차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될 것 같고요. 지에스글로벌 다음 주에 적극적으로 매수 기회를 노려볼 건데요. 무조건 매수한다가 아니라 집중적으로 흐름을 관찰하면서 기계적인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해볼 건데요. 지난 삼 거래일 단일가 매매가 있었고요. 월요일부터 정상 거래가 진행됩니다. 단기 급등 이후에 첫 번째 조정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월요일날 일단 오일선을 깨는지 지키는지를 확인해야 되고, 오일선을 깬다면 좀 더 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죠. 오일선을 지키면서 움직이면 바로 고점 테스트를 하러 갈 수도 있는데요. 오일선 지지냐 이탈이냐를 확인하면서 이탈이 일단 된다면 조금 더 천천히 매수를 노려볼 거고, 오일선을 지키면서 장중에 매수세가 들어온다 싶으면 매수 단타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그 외에도 동해가스전 관련주 중에서 뭐 동양철관이라던가 한국석유, 흥구석유, 넥스틸, 고려시멘트 등등 어느 쪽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흐름을 추적하면서 주도주로 부각되는 종목이 있으면 매수를 노려볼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방산주 볼 건데요. 엘아이지 넥스원이 유월 십칠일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단기 상승이 나오고 삼분봉류 조정이 나오면서 전저점 지지 이후에 금요일날 다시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 삼월에 강한 상승이 나오고 상승에 대한 조정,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성격으로 박스권을 만들다가 다시 돌파 조정 상승이죠. 그래서 상승 추세가 견조한 상황이고요. 월봉 차트 상으로도 컵, 월봉 차트 상으로도 cup with handle 패턴을 만들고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올라간 종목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지금 장이 어, 단기 급등한 종목 쫓아가다가 단기 급락을 하는 종목들이 많은 장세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항상 조심해야 되고요. 상승 조정을 거치면서 신고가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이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같이 봐야 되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최근에 박스권 흐름이고 박스 상단을 경신했지만 바로 이탈하면서 조정이 나왔고 다시 박스 상단 부근입니다. 이 박스 상단 부근에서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눌림이 얕게 나오는지 깊게 나오는지를 확인하면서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이 조정이 나오고 같이 지지가 나올 때, 지난 목요일날 같이 지지가 나오면서 금요일날 같이 상승을 했죠. 그렇게 같이 지지 후에 같이 매수세가 유입될 때 공략하면 성공 확률이 높고요. 방산주 삼 등주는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은 사상 최고가 아래에서 지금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데 이 매물 소화하고 돌파를 할지 매물 소화를 다 못하고 다시 빠질지는 좀 더 확인이 필요한 상황이고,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이 삼 인방의 흐름을 계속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스윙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내 돈이 아까워 교육을 미루고 미루던 굳이 돈 내고 교육을 드려야 하나 망설였던 스윙 아카데미를 수강한 심청입니다. 나만의 굳은 신념으로 주식을 사면 물리고 이 년 기다려 겨우 본전 빼고 마지막 설거지에도 주식은 돌아오는 거야 라는 멍청한 신념으로 상장 폐지 당하고 나서야 하쌤 교육의 절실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난 한 달간 교육 내용의 차트를 수백 번 돌려보고 꿈에 나올 정도로 뼈새김, 뇌새김을 하면서 매매를 하다 보니 이제는 수익을 보게 되네요. 특히 눌림목만을 고집하던 제가 주도주 돌담의 매매가 너무 잘 들어맞아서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도 테마에서 눌림목과 돌담회를 해야 한다는 낄끼빠빠의 참 진리를 배울 수 있는 명강의 오천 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하락장에 물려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자신을 가치투자자라고 합리화하지는 않으셨나요? 기본적 분석을 통한 가치투자는 수년 이상의 장기 투자가 가능한 경우에 해야 합니다. 그보다 짧은 기간에는 장세와 수급 및 심리의 영향이 매우 큽니다. 유튜브도 좋은데 유튜브만 봐도 되지 않을까? 아카데미에 비하면 유튜브는 맛보기 수준입니다. 기법 위주의 강의만을 듣고 주식 강의에 대한 회의감이 생기셨나요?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번 스윙 아카데미는 직장인을 위한 종가 매매와 높은 성공률의 스케줄 트레이딩 등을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오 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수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코멘트 드릴게요. 지금 유월 말인데요. 칠월 달 장에 대해서 현재 기준으로 약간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코스닥이 이 사월 저점 그리고 오월 말 저점을 깬다면 좀 하락이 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가 칠월 초에 이 자리를 깨는지 지키는지 확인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여기서 이걸 지키면서 오일선을 올라타고 이십일선을 올라타면 그때는 편하게 매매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 자리를 지키려다가 깨면은 그때는 초보자분들 매매를 조심해야 됩니다. 칠월 장을 일단은 보수적으로 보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오늘 밤이나 월요일 새벽에 하승훈의 주식투자 네이버 카페 어, 하승훈의 주식 단상에 그 이유를 올릴 예정입니다. 저 하승훈이 칠월 장을 일단 보수적으로 보는 이유가 궁금하신 분은 하승훈의 주식투자 네이버 카페를 참조하세요.